Bang, go get it, go get it. Nice. Nice. 더 가지 더 가지. Cidero, cidero, cidero. Cidero. Nice. okay I'm super shy, super shy, I'm oh

Hjá... N gutt filt Sunn Ah! A 장, hún er aw午

해피 어, 뺏겼어. 우이나브어 공을 강탈해. <laughs> 아깝다 아깝다.

오불나떡라겠어 예요. 슈퍼샷 슈퍼샷 원한 거 아니니? 아 오셨네, 오셨네. 양말은못 돼. 어야 oh, yeah, 뭐야 이거 뭐야 아 좋았다 야 무빙 뭐야 어세안 토니오야 뭐야 저기이다퍼샤 세퍼샤 뭐야 뭐야 어? 잘했어 오쉣 oh, <봄> 모임 сып ща сыпыща айсуузи айсуузи сыпыщасыа найс сыпыща 아샤하세요 아하. 아, 얻어 걸리네. 아하. 아하. 어, 아, 무릎은 괜찮은데 발목이 아프다 요나 어. 오늘 걸었다니까 아야아야 아이스 어, 너무 빨라 공보다 빨라 하필 오. <laughs> 했다 서로 놀랬어 어귀샷 살았어 좋다 어, 안전하게 하네 간다 천천히야, 천천히 천천히 Shot, super shy, super shy. the You gotta Ah, we pick. We're gonna pick Alex. 레디 오오 오나리 아니 데이맞잖아그러 여기 아니 농구 많이 하도 계속 <laughs> 나가잖아 <laughs> 요 <laughs> <나아가잖아, 웃음> 그래, 어. 거기 한자리 하잖아 <웃음> <웃음> 혹시 <강토가 중요하다>. 맞아 <웃음> <웃음> 일 시작부터 좀 센걸로 부탁해 발텐더 이게 뭐 어떻게 패스하거아이 확실히 사이즈가 와 여기 굉장 미쳤네 올리라 깨끗하게 들이키고 나니 모두 다 예뻐 때리라 오마이갓! 오마이갓! 플레이 포 아웃팀! 어 허빈이 좋아! 야 5점 넣네 하나 맞 애디쇼런 한다. 어그렇 그거였어. 그거. 오 마이 갓. 니까 나이스. 들어와. 하나, 하나. 만들자. <목소리> 이좋다 거의. 야, 시간 많아. 오마이갓 oh 아 배고파 아이고 스크린 스크린 야 빅맨이 몇 명인데 오우 사케 생길날뻔 아유 아 돌아온다 슈퍼샷 슈퍼샷 천천히 천천히 i'm super shot super s h t n a i oh 슈퍼샷 데미스 호게 지금 손 들어온 거 아니야? 손 들어온 거 아니야. 아이 팀이

Ai ngô cứng cá dê cứng cá dê cứng cá dê cứng cá dê cứng cá

는지금 어둡다 오 왓더헤어 볼리보 위로, 위로. 끝까지 그래 좋아 이렉스를쓸수 있을까? 체력이 네. 괜찮은 거야 뭐야 뺏겼어? 뭐야? 진짜로? 좋아, 좋아, 좋아. Good 슈퍼 o 슈퍼 o 야, 이걸로 결정하자. 알렉스를 데려갈지. 와아슈퍼 p 아니, 근데 알렉스를 가도. 알렉스가 리바를 잘해요. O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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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a. <laughs> All right.